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원래 결혼 전에는 광고회사에 다녔는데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보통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스트레스를 다스려 본다고 베이킹을 배웠는데 그게 제 적성에 맞더라고요. 하고 있으면 잡념이 사라지고 마음이 안정이 되는 게. 그래서 고민 끝에 친정부모님의 도움을 받아 얼마 전 카페를 차렸어요. 친정부모님이 4층짜리 작은 건물을 가지고 계셨는데 1층을 내주셨거든요. 제 새로운 출발을 축하한다 하시면서요. 하지만 그래도 월세는 꼬박꼬박 내고 있습니다. 친정부모님이 됐다고 하셨지만 그래도 그건 아니다 싶어가지고요. 아무튼 그나저나 오늘은 미세먼지가 심해서 그런가 평소보다 손님이 없네요. 그래서 모처럼 혼자 멍 때리며 커피를 마시다 보니 어째서인지 전 남편도 생각나고 어이없던 어머님도 떠오르고 꿈에서도 보기 싫은 사람들이었는데 기억이라는 게 무시할 게 못 되는군요. 이제는 남보다도 못한 사이가 되었지만 남편하고는 지인의 소개로 만나 2년 동안 연애를 했어요. 처음 만났을 때 누가 먼저랄 것 없이 서로에게 반했고 그래서 세 번째 만났을 땐 바로 사귀기로 했었죠. 물론 사귀는 동안이야 다른 연인들처럼 울고 웃고 삐지는 일도 있었지만요. 하지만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만났으니 그럴 수밖에 없는 거라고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기에 크게 개의치 않았어요. 그래서 남편이 결혼하자고 했을 때도 크게 고민하지 않고 그러자 했네요. 저에게는 시댁이 저희 친정에 비하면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다는 사실도 그다지 문제가 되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처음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이었습니다. 친정에서 인사 잘 드리고 오라며 좋은 과일과 한우를 챙겨주셔서 양손 무겁게 찾아뵈었죠. 그런데 어머니께선 이런 게 뭐 얼마나 대단한 거라고 사들고 오냐며 저를 무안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중요한 건 사람 됨됨이니 어쩌느니 하시면서 지금 생각해보면 이미 그때 제가 사들고 간 거 다시 도로 들고 돌아왔어야 했어요. 하지만 그때는 남편과 결혼을 약속했으니 어머님한테 어떻게든 잘 보이고 싶은 마음뿐이었고 그래서 그런 어머님의 반응을 보고는 제가 무슨 실수라도 했나 싶어 불안할 뿐이었죠. 그런데 어머님의 무례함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시고는 하시는 말씀이 여자가 씀씀이가 해프면 못 쓴다고 당신은 그런 꼴 못 봐준다 하시면서 집에 돈 좀 있다고 남편 알기를 우습게 알고 그러면 안 된다나요? 도대체 나를 언제 봤다고 이런 말씀을 자꾸 하시나 싶은 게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그래도 그때는 명심하겠다, 조심하겠다 해가며 어머님 비위를 맞추기에 급급했던 게 사실이에요.
한편 그렇게 시댁에 먼저 인사를 드리고 남편도 저희 친정에 인사를 드리러 왔어요. 남편이 저희 부모님께 드릴 선물을 깜빡하고 집에 두고 왔다길래 괜찮다 하고 넘어갔지만 결혼식장에 들어갈 때까지 구경도 못했네요. 아무튼 친정어머니가 그래도 사윗감이라고 상다리가 부러지게 한상 차려주셨고요. 그런데 왜인지 그날 하루 종일 남편의 표정은 밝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그러냐고 몇 번이나 물었더니 나중에서야 저희 집이 자기 생각보다 훨씬 부자라서 놀라서 그랬다나요? 한편 얼마 후 상견례 자리에서 어머님이 생각지도 못한 말씀을 꺼내셨어요. 집을 해주시겠다고 하셨거든요. 저는 깜짝 놀라서 안 그러셔도 된다 했습니다. 저희 친정 부모님도 요새가 어떤 시대인데 남자라고 무조건 집을 해오기를 바라겠느냐고 그러지 말고 그냥 양가에서 조금씩 도와주자 하셨고요. 하지만 어머님은 계속해서 무조건 집은 당신이 해줄 것이니 그런 줄 알고 있으라대요. 그리고 거기엔 어머님이 덧붙이신 조건이 하나 있었으니 당신이 사주는 집인 만큼 명의만큼은 남편 단독 명의로 해야 한다나요. 솔직히 명의 문제야 어머님 입장에선 당연하다고 생각했기에 저도 친정 부모님도 별로 신경 쓰지 않았어요. 오히려 어머님이 너무 당연한 말씀을 하신다는 생각까지 했으니까요. 그리고 사실 그것보다 저나 저희 친정 부모님을 진짜로 황당하게 했던 건 알고 보니 어머님이 해주시겠다는 집이 둘이 살기엔 많이 작기도 했고 위치도 별로였다는 거예요. 서울 끝자락에 있는 15평짜리 아파트. 이렇게 말하면 뭐하지만 여기에 굳이 집을 사야 하나 싶었죠. 애라도 생기면 무조건 이사를 해야 할 것 같은데 그때 가서 잘 팔릴지 걱정스럽기도 했고. 그래서 제가 그 집을 사주지 마시고 차라리 돈으로 주시면 안 되겠냐 했습니다. 친정 부모님이 보태주시는 건 무조건 싫다 하시니 저희 앞으로 대출을 받아서 그 돈을 보태 좀 더 큰 집을 사겠다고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얼마나 화를 내셨는지 몰라요. 기껏 당신이 생각해서 집을 해주겠다는데 그 와중에 제 입맛대로 고르려고 드냐면서 싸가지가 있네 없네. 남편도 저더러 너무 멀리까지 생각하느라 괜히 어머님하고 시작부터 틀어질 필요 있냐며 제 편을 들어주지 않았죠. 그래서 결국 어머님 고집을 꺾지 못하고 어머님 뜻대로 신혼살림을 차려야만 했습니다. 그래도 신혼이라는 두 글자가 주는 달콤함 때문인지 저희 둘만 놓고 본다면 결혼 생활 자체는 괜찮았어요. 어차피 둘 다 직장 생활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지 않았으니까 사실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도 못했죠. 하지만 문제는 어머님께서 집을 사주셨다는 이유로 걸핏하면 연락도 없이 집에 찾아오셨고, 그렇게 오셔서는 냉장고부터 시작해 제가 하는 살림에 얼마나 많은 잔소리를 퍼부으셨는지 모릅니다. 언젠가 제가 설거지를 하면서 퐁퐁을 두세 번 짜는 걸 보시고는 헤프다고 말씀하셨을 정도니까요. 그뿐만인가요? 집을 사줬더니 돈이 없다. 집을 사줬더니 뭐가 필요한데 못 사고 있다. 매번 집을 사줘서 힘들다며 돈 돈 돈 하시는데 그럴 때마다 모른 척 할 수도 없어서 1, 20만 원씩 드리는 일이 한 달에 세네 번은 반복이 되더라고요. 거기다 남편이 저 모르게 어머님이 뭐가 필요하다 하시면 인터넷으로 시켜드리는 일도 빈번하게 있었으니 생활비 명목으로도 이미 매달 50만 원씩 드리는 상황이었던 걸 감안하면 실질적으로 시댁에 흘러가는 돈이 매달 150 가까이는 되었던 것 같아요. 사실 남편이나 저나 벌이가 적은 편이 아니었고 남편이 자기가 번 돈은 자기가 관리하고 싶다고 해서 각자 월급에서 얼마씩 각출해서 소비하는 상황이었다 보니 처음엔 남편이 시부모님한테 얼마나 해드리던지 간에 그걸 그렇게 일일이 따져 묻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친정부모님은 하나라도 더 해주지 못해서 안달이셨는데 어머님은 어떻게든 하나라도 더 가져가시려고 하시니 언젠가부턴 점점 저도 모르게 날을 세우고 예민해지더라고요. 그러다 결국 일이 터진 건 신우가 결혼 상대를 집에 데려오면서였어요. 남편보다 3살 어린 신우는 당시 이혼녀였습니다. 저도 지금 이혼녀가 된 마당에 신우가 이혼녀라고 말하니 좀 이상하게 들리긴 하는데 이혼하게 된 이유 자체가 달라요. 신우는 신우가 바람을 피다 심해부한테 걸렸거든요. 게다가 바람 상대가 심해부의 가장 친한 친구였으니 양쪽 집안이 얼마나 쑥대밭이 되었을지 말 안 해도 아시겠지요? 그런데 심해부도 사람이 보통 독한 게 아니구나 싶었던 게 신우랑 그렇게 틀어지고 나니까 자기 아들인 시조카도 꼴도 보기 싫다면서 친권을 포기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신우가 위자료는 위자료대로 물어주고 시조카까지 키우게 되었죠. 하지만 신우는 1년도 되지 않아 새로운 남자를 만났고 급기야는 재혼 이야기까지 나온 거였어요. 저야 좀 이른 거 아닌가 싶었지만 어머님이랑 남편은 너무 기뻐했고요. 그런데 황당하게도 남자 쪽에서 혼수로 2억을 요구하더랍니다. 남자 쪽에서 결혼은 허락하겠지만 시조카 교육비라던가 양육하는데 경제적인 도움은 못 주니까 한마디로 시조카 키울 돈하고 혼수할 돈은 챙겨오란 소리였지요. 사실 저랑 신우의 사이는 좋을 것도 나쁠 것도 없었지만 그런 이야기를 듣고 나니 그렇게까지 해서 재혼을 하고 싶나 그런 생각도 들고 같은 여자로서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도 솔직히 말하면 강 건너 불구경하는 기분이었지 그 일이 제 생활에 어떤 영향을 끼친 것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어머님이나 남편은 어쨌든 당신 딸이고 여동생이었으니 저랑은 느끼는 바가 달랐던 모양입니다. 신우 이야기만 나오면 한숨부터 쉬고 눈물 짓고 제가 보기엔 신우가 저렇게 된 게 자업자득이란 생각도 들었는데 말이죠. 아무튼 그런 와중에 하루는 어머님이 저한테 얘기 좀 하자셨습니다.
사실 어머님의 얘기 좀 하자는 보통은 돈 달라는 이야기로 이어지는 일이 부지기수였기 때문에 이번엔 또 뭘 핑계로 돈을 달라고 하시려는 걸까 그런 생각이 아닌 게 아니라 제일 먼저 들더라고요. 그렇지만 설마 저한테 신우의 혼수를 대신 해달라고 하실 줄은 꿈에도 생각지 못했죠. 그것도 2억 전부 다 저에게 내놓으라고 하실 줄이야. 처음에 저는 제가 뭘 잘못 들어도 한참 잘못 들었다 싶어서 방금 뭐라고 하셨냐고 되묻기까지 했었다니까요. 그런데 어머님은 정말 뭐랄까 민망해하는 기색조차 없이 너무나 당당하게 저한테 2억만 구해오라셨습니다. 제가 어이가 없어서 직장 생활하는 제가 2억을 어디서 구하냐고 받아쳤어요. 그리고 구할 수 있다고 해도 신우 혼수를 왜 제가 해줘야 하냐, 말도 안 된다며 아주 난색을 표했죠. 그랬더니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가관이었습니다. 남편 결혼할 때 집만 안 해줬어도 이렇게까지 당신 사는 게 빠듯하진 않았을 거래요. 그러면서 그 집 해주느라 당신 사는 집 담보 잡아 대출까지 받았었다며 그거 갚느라 허리가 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제서야 왜 그렇게 매번 돈 돈 돈 하셨는지 조금은 납득이 가긴 했습니다만 설령 그렇다고 해도 제가 그렇게까지 해서 집을 사달라고 한 것도 아니었는데 왜 이제 와서 저한테 짜증을 내시고 하소연을 하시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 어머님 사정이 어려운 건 알겠다. 그리고 그렇게 된 게 이 집 때문이라고 하시니 어쨌든 죄송스럽게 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신우 혼수 2억을 제가 다 해줄 수는 없다고 딱 잘랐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네 친정에다 이야기를 해보라는 거예요. 황당해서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신우가 시집 가는데 왜 저희 친정 부모님한테 손을 벌리라는 건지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 그렇게는 절대 못한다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네가 시집 올 때 해온 게 뭐가 있냐 그러시대요. 내 아들은 집 해왔지만 너는 고작 TV니 냉장고니 그런 거 몇 개 사다 집어넣은 게 다 아니냐고. 그러니까 그때 안 해온 혼수 지금 한다 생각하고 돈으로 받아오라나요? 정말 어이가 없어서 그럼 이 집 그냥 파시라고 했습니다. 이 아파트 팔아서 빚 갚고 나머지로 신우 혼수를 해주시던 마시던 하시라고요. 저랑 남편은 친정에 들어가서 살아도 되니까 걱정 마시란 말과 함께 말이죠. 그랬더니 어머님이 다시 한번 길길이 날뛰셨습니다. 어디 감히 누구를 대릴사위로 만들 생각이냐며 친정에 들어가서 사는 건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집을 파는 것도 절대 안 되고요. 이래도 싫다 저래도 싫다. 무조건 저희 친정에서 돈을 받아오라 우겨대시니 저로서도 참는데 한계가 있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결국 어머님이 왜 저희 친정 재산을 탐내시냐 했습니다. 마음에도 안 차는 집 꾸역꾸역 해주시고서는 이리저리 돈도 많이 가져가셔놓고 이제는 아예 친정에서 돈을 빼오라는 게 말이 되냐면서 말이죠.
그랬더니 어머님이 어차피 부부는 일심동체라고 저희 사준 아파트가 모르면 그게 남편한테만 좋냐고 저한테도 좋은 일이라 하시면서 저희 친정부모님 재산도 똑같답니다. 어차피 저희 친정부모님 돌아가시면 그 재산 다 저한테 올 거고 그럼 저희 남편 돈이기도 한데 저희 남편 성격에 지 부모고 여동생이고 나 몰라라 안 한답니다. 그러니까 그때 쓰나 지금 쓰나 결국 같이 쓰게 될 거라며 필요할 때 먼저 좀 쓰자는 게 그렇게 이해가 안 되냐는 거예요. 뻔뻔하게 네 친정부모 죽고 나면 죽고 나면 해가며 말씀하시는 어머님을 보고 있으니 소름이 끼치고 정말 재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더러 하실 말 못하실 말 구분도 못하시냐? 어디 머리라도 부딪히셨냐 하고 저도 막 퍼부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퇴근한 남편이 현관에 들어섰고 어머님은 대단한 아군이라도 만났다 싶으셨는지 갑자기 눈물을 쏟아내셨어요. 지 신우 시집 가는데 돈 좀 보태랬다고 당신을 아주 노망난 노인네 취급을 한다면서 말이죠. 그러자 남편은 저에게 전후사정을 물어볼 생각도 않고 저에게 소리를 지르기 시작하더니 어머님 편을 들기 시작했습니다. 솔직히 집까지 해주고도 이렇게 대접받지 못하는 시어머니는 자기 어머니밖에 없을 거라면서 저더러 잘 좀 할 수 없겠냐고요. 어이가 없어서 당신 어머니가 나더러 2억을 내놓으라는데 그것도 친정 부모님한테 받아오라는데 그게 지금 나한테 할 소리냐 따졌어요. 그랬더니 남편도 좀 당황한 듯 어머님더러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 말이 되냐 하며 황당한 표정을 짓대요. 하지만 어머님은 계속해서 억지를 쓰셨습니다. 이러다 신우시집 못 가면 니들이 평생 데리고 살 거냐 하시면서 말해요. 도무지 말이 통하지 않는 게 이런 건가 싶은 게 결국 참다 못한 제가 집 같지도 않은 집 해주셔놓고 아주 뽕을 빼려고 하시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리고는 남편더러 당장 이 집 내놓고 팔아서 그 돈 어머님 드리라 했어요. 우리는 친정에 들어가서 살던지 겉도 싫으면 땅굴을 파고 들어가서 살자 했죠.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잠깐 얘기 좀 하자더니 아무리 어머님이 억지를 쓰신다고 저까지 같이 그러면 어떡하냐입니다. 그리고는 덧붙이기를 어머님 딴에는 이 아파트가 오를 것 같으니 못 팔게 하시는 거 아니냐며 다 우리를 생각해서 그러시는 거래요. 그러면서 저더러 어머님 말씀대로 자기 집이면 제 집이나 마찬가지 아니냐며 그러지 말고 저희 친정 부모님한테 말이라도 좀 해보랍니다. 2억이 안 되면 하다못해 1억이라도 괜찮다면서 말해요. 정말 그 어미의 그 자식이라더니 딱 저희 어머님과 남편을 두고 하는 소리였다니까요. 결국 제가 짐 챙겨서 그 집에서 빠져나왔습니다. 그놈의 집 끌어안고 오래오래 살라고 나는 더는 이렇게 못 산다면서요.
친정 부모님은 밤중에 연락도 없이 온 저를 보고 무척 놀라셨고, 저는 고민 끝에 어머님과 제 사이에서 무슨 이야기가 오갔는지 전부 다 털어놓았어요. 막말로 남편까지도 꼴도 보기 싫은 마당에 제가 뭐 한다고 어머님이고 남편이고 감싸줘야 되나 싶었으니까요. 그리고 역시나 친정 부모님은 두 분 다 몹시 노여워하셨습니다. 김칫국을 들이켜도 유분수지. 막말로 신혼집이냐고 그런 거 하나 해줘놓고 얼마나 거들먹거렸냐고. 그런데 이제 와서 2억이라니 저희 친정 부모님이 미쳤다고 남의 집딸 시집가는 미천을 왜 해주셔야 하냔 말이죠. 친정아버지께서 남편하고 어쩔 거냐 하시길래 마음 같아선 이혼하고 싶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친정어머니가 저 좋을 대로 하라셨어요. 행여나 친정부모님 체면이라던가 그런 것 때문에 못하겠는 거면 신경 쓰지 말라고, 당신들은 저 하나 행복하면 그걸로 충분하다시면서 말이죠. 그래서 고민 끝에 남편에게 전화해 만나자 했습니다. 약속 장소에 나가니 남편이 싱글벙글 웃으며 저를 반기더군요. 그리고 건넨 첫마디는 장인 장모님하고 얘기는 해봤냐는 거였죠. 그래서 해봤다, 결정도 내렸다 했습니다. 남편이 2억이냐 1억이냐 묻길래 돈까지 줘가며 뭐하러 사냐고 이혼하라셨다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얼마나 놀랐는지 마시던 물을 헛삼키곤 캑캑거리기까지 하대요. 그리고 저는 그런 남편에게 어머님이 내 친정 부모님 재산 탐내시는 거 무섭다고 했습니다. 막말로 우리 부모님 돌아가시라고 고사 지내시는 거랑 뭐가 다르냐고, 그런 어머님하고 가족으로 못 살겠다고요. 그리고 남편더러 당신도 뭐가 똥인지 된장인지 분간도 못하는데 뭘 믿고 살겠냐 갈라서자 했네요. 어머님은 집까지 해서 결혼시켰더니 감히 이혼 소리를 꺼내냐며 절대 안 된다 하셨지만 법이 뭐 어머님 입맛대로 움직여주나요? 남편이 협의 이혼을 안 해줘서 장장 1년 2개월이나 걸렸지만 결국 이혼했습니다. 남편이 저더러 후회하지 말라길래 드디어 그 마음에도 안 드는 집구석에서 나오게 생겼는데 후회는 무슨 후회냐, 기뻐서 눈물이 난다 했습니다. 게다가 이제 어머님한테 어이없이 돈 뺏길 일도 없으니 어찌나 후련하던지요. 그리고 저희가 이혼 소송을 이어가던 중 신우는 결국 파혼을 당했습니다. 남자 쪽에서 2억을 부르긴 했지만 1억만 해왔어도 그냥 넘어갈 모양이었나 본데 그마저도 없다 하니까 남자 쪽에서 염치도 없냐며 어지간히 싫은 소리를 했나 봐요. 그리고 신우는 신우대로 그걸 가지고 남자를 어지간히 닥달을 했는지 남자가 질려서 헤어지자 한 모양이 돼요. 신우가 몇 날 며칠을 울고 짜고 난리도 아니었다며 어머님이랑 남편이 그것도 제 탓을 하는데 어이가 없어서 정말 이혼하길 잘했다, 100번 잘했다 싶더라니까요.
아무튼 완전히 남남된 게 올 봄이고 그 직후에 카페 차려서 지금 이런 행복과 자유를 만끽하며 살고 있어요. 솔직히 처음엔 남편이 밉다가 어머님이 원망스럽고 괜히 신우까지 얄밉고 제 감정 하나 컨트롤하기가 쉽지 않았답니다. 하지만 지금은 비싼 값 치르고 인생 공부했다 생각하고 있어요. 혹시 주변에 염치 없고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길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조심하시고 멀리하세요. 그런 사람들 때문에 일상의 행복을 방해받으면 안 되니까요. 저도 좀 더 사람을 보는 안목을 키워서 제 주변엔 그런 사람들이 없게 할 생각입니다.